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린아이들이나 연로하신 분들, 또 아프고 나서 입맛 없을 때 아욱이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죠? 그래서 오늘은 아욱죽을 맛있게 끓여보겠습니다. 아욱은 50g이고요. 쌀은 3분의 2컵 물에 씻어서 담궈놨습니다. 아욱은 이렇게 이제 손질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연한 것만 남겨놓고 이렇게 좀 센 거는 이렇게 잘라냈어요. 그래서 연한 잎만 이렇게 사용하고요. 이파리도 이제 좀 싱싱한 것만 사용하고 덜 싱싱한 거는 따내면 됩니다. 이렇게 다듬어서 깨끗이 씻었습니다. 한 4번 정도요. 아욱은 손질해서 이렇게 푹푹 문대서 씻으면서 파란 물을 좀 빼내도 되고요. 이렇게 연한 거는 그냥 이렇게 잘라서 넣어서 끓이시면 됩니다. 입이 크니까 중간중간 한 번씩 잘라주세요. 육수를 미리 끓였어요. 다시마는 손바닥만씩한 거 두 쪽 넣고요. 대파는 큰 거 한쪽 넣고 중간 멸치 정도 되는 멸치는 가볍게 한 줌 정도 넣고 끓였어요. 그래서 한 15분 정도 퍽퍽 끓였습니다. 이 국물로 이제 죽을 끓여주겠습니다. 육수는 거름망으로 건더기는 다 건져냈습니다. 종이컵으로 5컵 정도 부었습니다. 여기다가 된장을 넣어서 풀어주겠습니다. 쌀은 3분의 2컵 정도 불렸어요. 여기 넣어서 끓여주겠습니다. 쌀을 넣고 지금 죽이 폭폭 끓고 있죠? 그럴 때 아욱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같이 끓여주세요.
쌀을 한 30분 정도 불렸다가 끓이면 죽이 빨리 끓어요. 이제 막 씻어서 하려면 시간이 더 많이 걸리죠. 이렇게 해서 한참 끓여주면 되겠습니다. 아욱을 넣고는 강한 불보다는 약한 불에서 끓여주면 좋아요. 서서히 많이 쌀이 퍼졌어요. 속이 부담스럽고 안 좋을 때도 이렇게 끓여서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좋아요. 된장도 들어가고 그랬기 때문에 간을 보겠어요. 이 정도 끓이면 한 2인분에서 3인분 정도 될 것 같아요. 조금 드시면은 3인분, 좀 많이 드시면 2인분 정도. 아주 맛있네요. 2분 정도만 있다가 이제 불을 꺼주겠어요. 아주 약한 불에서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. 걸쭉하니 아주 잘 끓었어요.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후춧가루 약간만 넣어주겠습니다. 다 끓었어요. 여기에 참기름을 약간만 넣어주고요. 이렇게 해서 드시면 맛있겠습니다. 아욱죽이 다 되었습니다.